현재 말레이시아가 삼천억 원을 들여 십팔 대가량 구매하는 전투기 도입 사업에 한국의 에프에이 오십과 중국과 파키스탄이 공동 생산한 제이에프 십칠이 치열하게 경합하고 있습니다. 만약 말레이시아가 에프에이 오십을 선택하면 아세안 십 국 중 인니, 필리핀, 태국에 이어 네 번째가 됩니다. 전 세계의 케이에프 이십일 시세기가 성공적으로 선보이면서 찬사를 받은 가운데 최근 케이에프 이십일에 들어가는 우리 기술로 만든 AESA 레이더가 또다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당장 우리가 수출하는 경공격기 에프에이 오십에도 AESA 레이더가 들어갈 수 있다며 기대감을 드러내고 있는 것입니다. 이 소식은 최근 말레이시아에 벌어지고 있는 전투기 도입 사업 경합전에서도 크게 작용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유튜브 채널 가장 많이 본 뉴스, 좋아요와 구독은 영상 제작에 매우 큰 힘이 됩니다. 말레이시아는 최초 한국의 에프에이 오십을 점찍어 놓았습니다. 에프에이 오십의 가격이 삼백이십억 원에 불과하고 한국 공군이 육십 대를 운용하며 성능과 신뢰성 검증이 끝났기 때문입니다. 말레이시아 공군은 에프에이 오십의 중거리 공대공, 미사일 운용 능력을 비롯해 무장 운용 능력 강화를 요구하면서 이러한 성능 개선이 이루어질 경우 십이 대를 구매할 의향이 있음을 한국 측에 전달해왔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분위기는 중국이 끼어들면서 모든 것이 원점으로 돌아갔습니다. 제이 이십으로 유명한 중국 굴지의 항공기 메이커 청두항공기공업그룹이 수출용 전투기 제이에프 십칠을 말레이시아에 공식 제안한 것입니다. 또한 비슷한 시기에 인도 국산 전투 테자스도 출사표를 던졌습니다. 하지만 테자스는 인도가 독자 개발하면서 많은 시행착오가 있었고 인도군 내부에서도 말이 많아 신뢰성이 떨어졌습니다. 이 때문에 가장 강력한 경쟁자는 제이에프 십칠로 여겨졌습니다. 이것은 파키스탄 공군의 요청에 따라 중국에서 개발한 것으로 한 대당 가격이 백오십억 원에 불과해 다른 나라 경전투기 절반에 불과했습니다. 전반적인 성능은 현대적인 전투기의 기준에 부합하지 않지만 성능 개량만 이루어진다면 수출용으로는 최고의 가성비였습니다. 파키스탄은 이러한 잠재성을 인식하고 중국의 지속적인 성능 개량을 요청해 결국 최근에 신형 케이엘 제이 세븐 에이 AESA 레이더가 탑재되면서 탐지거리가 백칠십 킬로미터, 동시 추적 열다섯 개, 동시 교전 네 개라는 강력한 교전 능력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또한 사거리 이백 킬로미터의 피엘 십오 공대공 미사일과 사거리 삼백오십 킬로미터의 라드 공대지 미사일을 장착했습니다. 사실상 에프에이 오십과는 비교가 되지 않는 성능이었습니다. 에프에이 오십은 사이드와인더 공대공 미사일과 에이지엠 오십육 디 공대지 미사일을 장착하는데 최대 사거리가 이십오 킬로미터에 불과하기 때문입니다.
성능면에서 제이에프 십칠이 압도적이지만 제이에프 십칠이 신뢰받지 못하는 것은 과거 실전에서 어이없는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입니다. 이천십칠 년 파키스탄이 인도군 공습의 보복을 시도하는 동안 인도 전투기에 비해 제이에프 십칠은 저조한 성적을 거두었습니다. 실전에서 낮은 내구성, 낮은 정확도 및 낮은 무기 운반 능력이 확인되었고 제이에프 십칠 폭탄은 인도 전투기의 공격으로 목표물을 맞추지 못했습니다. 스펙만 놀라울 뿐 실전 능력은 형편없었습니다. 이를 보고 네티즌들은 역시 중국에서 만들면 다르다는 말을 할 정도였습니다. 최근 업그레이드 되었다고 하지만 성능에 대한 의심은 지울 수 없었습니다. 이에 말레이시아는 에프에이 오십을 도입하기 위해서는 사거리가 더 긴 미사일 탑재를 원했습니다. 이에 한국 측은 기체 연료통을 키워 항속거리를 늘리며 삼백 킬로미터급의 중거리 미사일을 탑재하는 방안을 연구하겠다고 했습니다. 한국 공군 에프 십오 케이에 탑재되는 타우러스 장거리 공대지 미사일의 제작사인 독일 타우러스 시스템즈는 에프에이 오십에 장착이 가능한 타우러스 삼백오십 케이 공동 개발을 지난해 한국에 제안한 바 있습니다. 이를 장착하면 무려 육백 킬로미터까지 미사일을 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게 됩니다. 우선 에프에이 오십에 한국에서 개발한 AESA 레이더가 들어갈 수 있다는 것은 크게 매력적으로 보이는 가운데 여기에 중장거리 미사일까지 더해진다면 에프에이 오십은 막강한 소형 전투기가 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한국은 에프에이 오십을 업그레이드해서 앞으로 말레이시아 수출뿐만 아니라 다른 국가들에 수출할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또한 이미 수출한 필리핀이나 다른 국가들에게도 성능 개량을 해주려고 하고 있습니다. 현재 중국의 남중국해 진출을 견제해야 하는 필리핀은 말레이시아처럼 에프에이 오십의 중거리 공격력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중국이 자랑한 제이에프 십칠은 이천십구 년 실전에 투입해 얼마나 형편없는지를 입증했지만 필리핀이 도입한 에프에이 오십은 이천십칠 년 실전에 처음으로 투입해 얼마나 뛰어나고 정밀한지를 입증해 주었습니다. 당시 에프에이 오십은 반군을 제압할 때 놀라운 업적을 세웠는데 이전까지 두테르테 대통령은 지난 정부가 구매한 에프에이 오십이 축하 비행에만 쓰인다고 비아냥거렸습니다. 하지만 실전에서 놀라운 위력을 발휘하는 것을 보고 앞으로 삼십육 대를 추가로 도입하자는 말까지 했다고 했습니다. 이제 에프에이 오십의 AESA 레이더와 중장거리 미사일까지 더해진다면 필리핀의 입장에서는, 필리핀의 입장에서는 중국을 견제할 최고의 무기를 얻게 된다는 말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또한 앞으로 케이에프 이십일이 나오면 이 또한 구입해서 필리핀의 공군력을 더욱 강화시키겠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최근 필리핀 앞에 정박한 중국 이백이십 척의 선박을 견제하기 위해 에프에이 오십이 가동되었는데 지난 십사일 필리핀은 현대중공업에서 건조함 최신의 호위함 두 척을 포함해 총 네 척의 군함을 보냈습니다. 천구백구십이 년 필리핀은 반미 감정 확산으로 필리핀 내 미군 기지에 대한 임대를 종료시키며 미군을 떠나보냈는데 이후 남중국해에서는 힘의 공백이 생기며 중국이 필리핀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이에 필리핀은 스스로 자주 국방을 이루기 위해 한국산 전투기와 군함을 들여와 중국에 대항하고 있습니다. 우리 공군과 국내 기술진들은 케이에프 이십일 씨 제식이 끝난 뒤 한국산 전투기에 한국산 AESA 레이더를 장착하는 것에 대한 감격을 표현했습니다. 여기에는 중요한 사연이 있습니다. 지난 십오 년 전 에프에이 오십에 AESA 레이더를 탑재하라는 특명이 내려졌습니다. 외국 기술을 더해 만들었지만 우리 기술에 들어간 유일한 우리 전투기의 성능을 높이려 했기 때문입니다. 당시 서구에서 개발된 첨단 전투기들은 기계식 레이더 대신 능동 전자주사 위상 배열 방식의 AESA 레이더가 장착되었습니다. 하지만 당시 이것은 실현 불가능한 도박처럼 여겨졌습니다. 우리 기술로 개발하는 것도 힘들었지만 에프에이 오십에 들어갈 작은 AESA 레이더는 존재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이런 가운데 영국과 이탈리아의 합작회사 셀렉스사가 소형 AESA 레이더의 빅센 오백이 개발을 선언했습니다. 이에 우리 공군과 방사청은 환호성을 질렀습니다. 빅센 오백이라면 에프에이 오십에 탑재할 수 있을 것이라 판단한 것입니다. 하지만 이 꿈을 실현하려면 미국의 허락을 받아야만 했습니다. 에프에이 오십은 미국 록히드 마틴사와 함께 개발해 개발 초기 한미 양국은 에프에이 오십의 모태가 된 티 오십의 성능은 케이에프 십육과 같거나 그 이하로 한다는 약속을 했습니다. 그런데 빅센 오백의 성능은 케이에프 십육에 탑재한 기계식 레이더를 근소하게 앞설 가능성이 있었습니다. 결국 미국은 미국제 기계식 레이더를 쓰라고 주장했습니다. 반면 한국은 에프에이 오십에는 소형 AESA 레이더를 실어야 하는데 미국엔 이러한 레이더가 없으니 셀렉스사 레이더를 싣겠다며 맞섰습니다. 미국은 끝내 허락하지 않았고 한국은 미 정부의 승인 없이 셀렉스사 레이더 탑재를 결정하면 미국으로부터 티 오십 제작 자체가 불가능할 정도로 강력한 제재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 당시 공군과 방사청이 미국을 설득하고 셀렉스사가 AESA 레이더 개발에 성공한다면 한국은 가장 강력한 소형 전투기를 생산하는 나라가 될 것이라고 했지만 모든 것이 물거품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제 우리 기술로 AESA 레이더를 만들었고 지난해 케이에프 십육 전투기 개량 사업이 승인되면서 업그레이드 되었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 에프에이 오십의 AESA 레이더를 비롯한 성능을 강화시킬 수 있게 되었습니다.
에프에이 오십은 그동안 유일한 우리 전투기였지만 우리 마음대로 성능을 개량할 수 없었고 마음대로 수출도 못했습니다. 이 때문에 우리 기술로 만든 케이에프 이십일이 더욱 감격스럽게 느껴지고 있습니다. 한국형 전투기 케이에프 이십일은 에프에이 오십에서 당한 굴욕을 겪지 않으며 이젠 우리 마음대로 성능을 개량하고 수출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또한 우리 기술로 우리 하늘을 지킬 수 있게 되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동영상은 유튜브 채널 가장 많이 본 뉴스에서 제작하여 게시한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좋은 영상을 만드는데 많은 힘이 됩니다. 현재 말레이시아가